네, 이번 순서는 한 주간 정치권 이슈에 대해서 뜨겁게 토론해보는 뉴스엔의 맞짱 토론입니다. 늘 날카로운 분석해 주시는 두 분입니다. 김경진, 이상일 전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아무래도 이번 주 지금 최근에 나왔던 정당 지지도입니다. 탄핵 국면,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시월 사 주차 이후에 통합당이 처음으로 민주당을 앞선 물론 조사가 나왔습니다.
네.
물론 저 갤럽 조사는 오늘 보니까 지난주 십이 퍼센트 차이에서 육 퍼센트로 좁혀지긴 했습니다만 추락은 아닌데요. 그래도 대체로 지금 뭐 역전했다는 현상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이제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당장에 눈앞에는 수해가 있었고요. 또 부동산 가격 폭등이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사건 사건이 있었는데 그 와중에 가령 뭐 법무부 장관하고 검찰총장하고 싸웠다든지, 또 서울시장께서 이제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겹치면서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게 민주당 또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빠져가는 아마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
그 기간 동안에 득점 요인은 없었습니까? 집권 여당에?
집권 여당이 굉장히 이제 현실적으로 국민의 생활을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이 노력하는 모습이 부각되기보다는 사실은 집권 여당이 단독으로 했다. 이 점이 부각되면서 오히려 조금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감점하는 요인으로 작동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런 점은 조금 좀 홍보의 부족이랄까, 이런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예, 그러면 이후에 지금 민주당은 어떻게 지금 대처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대로 가도 무방하다고 보십니까?
이제 사실은 지지율이 이렇게 뚝뚝 떨어진다고 하는 것은 이제 국민들의 마음이니까요.
예.
이게 국민들의 마음을 어떻게 달랠 것인가 이제 이걸 생각을 해보는데, 첫째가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백칠십육 석을 주고 나서도 국민들 입장에서 조금 불안해하시는 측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너무 일방 독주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실은 원 구성할 때 실은 약간은 좀 이렇게 국가 발전을 위해서 필요하다 보니까 이제 일방 독주를 했는데, 지금부터서는 민주당의 어떤 지도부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가령 삼 고철회가 아니라 오 고철회, 십 고철회를 해서라도 야당과 의사를 어떻게든지 합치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되고, 영 안 되면 노력하는 모습이라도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것이 가장 핵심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집권 여당이 일방 독주를 안 한다라고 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게 법무부 장관하고 검찰총장하고 싸우는 것처럼 이게 국가기관 내부 운영하는 과정에서 갈등과 분열, 분쟁이 있다는 부분들을 이렇게 좀 없애주는 게 국민들이 좀 안심하고 뭔가 좀 집권 여당을 믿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 국립묘지 이장 관련 법안들 같은 경우도 또 그 새로운 분열 요소들이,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없애주는 게 중요하고, 결국은 민생에서 성적을 내는 것, 부동산 가격 좀 떨어뜨리는 실제 결과로서 보여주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파묘법 얘기하는 거죠. 어. 네, 먼저 배경 어떻게 보십니까?
예, 뭐 비슷한 아, 이야기인데요. 어, 일단 선거 후에 민주당이 많은 의석을 얻었잖아요.
예.
국민들은 기대를 걸었던 거죠. 그 많은 의석을 가지고 정말 민생에 주력을 하고 경제를 회복시켜라. 그랬는데 우리 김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민주당이 보여준 모습은 일방 독주였습니다. 근데 국회가 국민의 대표기관이고 미래통합당이 백삼 석의 의석을 갖고 있지만 사십일 점 팔 퍼센트의 득표를 했고 그 지지한 국민들도 있는데 전부 그쪽의 목소리는 외면하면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걸 다 입법 처리를 했어요. 그 과정에서 소위 우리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들이 다 노, 노정이 됐지 않습니까? 뭐 국회의장이 야당 의원들 상임위원 일방 배정하고, 그렇죠.
처음 있는 일들이 다 바람직하지 않은 일들이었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 그, 그걸 박수칠 국민은 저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그 다음에 어, 민주당의 광역자치단체장 문제들, 오거돈 전 부산시장, 박원순 전 서울시장, 소위 성추행 범죄 나왔는데 그거를 민주당이 처리하는 방식과 관련해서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질 않았어요. 음. 잘못을 인정하고 광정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뭐 두둔하고 덮으려는 거 있고 질문하는 기자한테 면박을 주는 이해찬 대표, 뭐 이렇게, 이런 일들이 발생했고, 윤미향 의원 사건, 뭐 어제 소환이 돼서 검찰 조사를 받았지만, 네, 그렇습니다.
예. 열네 시간 이상 받았다고 그래요? 예.
그 사건과 관련해서도 오늘 소위 위안부 기림하는 날이고 대통령이 메시지 넣었는데 대통령이 윤미향 사건 언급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팔월 십사일이 그날이죠. 예.
그러면서 피해자 중심주의 이야기하는 게 국민들은 앞뒤가 안 맞는다고 보는 거예요.
예.
말로는 피해자 중심주의인데 사건을 처리하고 두둔하는 민주당을 보면 윤미향 중심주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예, 그렇다면은요.
그다음 부동산 문제, 뭐 수, 수재 문제.
예. 여러 가지가 있는 민주당은 그러면은 이후에 대응 전략, 뭔가 변화의 가능성, 현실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민주당이 우리 김 의원님 이야기한 대로 야당과 오고 처리, 육고 처리해서 협치도 하고 야당 의견 존중해서 수용할 거 수용하고 그렇게 가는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데 아마 별로 안 할 겁니다.
예.
이제 어 뭐 공수처 신설 관련해서 아마 민주당 하는 것도 나올 거고, 어 부동산 관련해서 입법 조치한 것들이요.
예.
정말 민생을 위한 거라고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하느냐 하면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갤럽 조사 나왔지 않습니까, 오늘? 갤럽 조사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문재인 정권 부동산 정책 잘하고 있느냐? 십팔 퍼센트 잘하고 있다예요.
못하고 있는 육십오 퍼센트가 그랬죠.
네, 육십오 퍼센트가 못하고 있답니다. 근데 민주당이 엄청 자랑하잖아요. 김태원 원내대표. 급해서 우리들이 서둘렀다. 근데 세금 소위 말해서 보유하는 세금 올리는 건 뭐 이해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거래세는 낮춰줘야 되는데 모든 세금 다 올렸죠. 임대차 관련해서도 굉장히 어렵게 만들었고, 그리고 임대인들에 대해서 불과 일, 이 년 전에 한 얘기하고 또 다르고 정책이 달라졌고 사과도 안 합니다.
예. 예. 뭐
이런 네. 오만한 모습이 계속된다면 더 저는 별로 기대하지 않습니다.
바뀔 가능성은 없다 그렇게 보시는군요.
예.
예.
네, 통합당이 지지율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통합당이 아주 잘해가지고 이렇게 상승세를 보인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통합당이 나름 과거의 자유한국당 또 이제 선거 전에 미래통합당하고는 좀 다른 모습으로 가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 그거는 느낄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겉으로는 상당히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겸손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예. 근데 예, 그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
그런데 김종인 위원장 체제에서 나름 변화를 주려고 노력을 하고 또 한편으로 과거 통합당이 점수를 이제 이렇게 많이 까먹은 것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언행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실수하지 말고 잘못하지 말자. 이제 이게 상대적으로 많이 줄었다. 그리고 뭐 윤희숙 의원 오 분 발언이 있었지만 국민들이 절실히 생각하는 문제를 잘 짚어내자.
예.
이런 노력을 지금 하기 시작했다.
이제 시작했다.
그래서 통합당이 반사이득을 더 많이 얻지만 그래도 통합당이 뭔가 달라지려고 노력하는 느낌은 주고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네.
구체적인 사안이 좀 더 이따 보기로 하고요. 예.
예.
전반적으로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민주당이 이제 워낙 거대 의석을 가진 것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통합당으로 지지가 넘어간 것이 이제 큰 틀의 흐름일 가능성이 물론 이제 다른 소소한 면도 있지만 그런 어떤 반사적인 효과의 측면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러면 통합당이 언제까지 지금과 같은 겸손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이제 그게 하나 관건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통합당 주변엔 또 이제 극우 지지 세력의 어떤 언저리들이 그림자들이 이렇게 어른거리고 예, 예, 예.
이른바 태극기 부대라고 하는 쪽 관련된 쪽이요. 예.
그러면 이게 통합당의 개별 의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그쪽하고 또 상당히 어떻게 이런저런 연계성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면 그 연계나 연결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부분도 사실은 굉장히 좀 고민되는 지점들일 거고요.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정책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 그럼 부동산 정책이 잘못됐다. 그러면 통합당이 제시하는 제대로 된 대안은 뭐냐. 사실은 그런 부분이 명확히 나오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 대통령이나 현 여당에 대한 실망 때문에 옮긴 측면은 있지만 이게 과연 그러면 얼마만큼 지속해서 갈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은 또 통합당이 어떤 자세라든지 어떤 모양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많이 또 변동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통합당 여러 가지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통합당 계열이 사실상 호남 지역을 포기하다시피 이제 정당 전략을 써왔는데 그걸 반성한다라고 얘기하면서 또 우연하게 이번에 피해가, 피해를 많이 입은 섬진강 부근의 지역에 봐서 봉사활동 가면서 이후에 지역 할당제에다가 지역구를 담당제까지 만들겠다 이렇게 상당히 노력하고 있어요.
네.
심지어는 오일팔 관련을 당 쪽에 넣겠다, 문건에 넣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네. 그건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특정 정당이 전국적인 수권 정당을 당연히 목표로 하면서 특정 지역 출신들을 사실상 빼버린다고 하는 것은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동안에 사실상 포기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오일팔 관련된 정신을 이제 전폭적으로 수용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러면 지난 이십 대 국회 과정에서 오일팔 관련자들 모욕하고 비판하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 통합당 내부에서 징계를 하는 둥 마는 둥, 사실은 징계를 하는 시늉만 했지 그 내부에서는 아니 뭐 그냥 당연히 이심전심으로 우리는 그 생각 아니냐 뭐 이런 느낌들을 얼마만큼 제거할 수 있을 것인지.
예.
그러니까 사실 호남 입장을 가지고 본다면 호남에서는 국가 권력인 군에 의해서 국민들이 학살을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트라우마 때문에 매번 선거 때마다 이게 표가 이게 집중이 되는 게 벌써 한 사십 년째 지금 오고 있는데, 통합당이 이 오일팔과 관련된 호남 지역의 국민들의 마음의 아픔을 제대로 수용하고 이걸 받아들일 어떤 깊은 이해가 없으면 여전히 아무리 이 수해 봉사활동을 해도 이거는 이게 겉핥기에 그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된 진실한 이해, 진, 깊이 있는 어떤 이 뭐랄까 깨어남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뭐 립 서비스 아니냐라고 비판적인 지적도 하긴 합니다만 어떤 상당한 시도를 하려는 모습은 보입니다만.
네, 완전히 달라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저도 호남 출신이고 그 안에서 굉장히 <laughs> 상대적으로 소수인데 그동안 뭐 목살이 냈지만 많이 묵살도 당하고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미래통합당, 그 전에 자유한국당, 어, 도, 호남을 홀대한 건 사실입니다.
음.
그러니까 또 이미 이야기하셨지만 오일팔과 관련해서 우리 광주를 비롯한 호남 국민들에게 상처를 주는 발언을 한 분들을 음. 제대로 수-, 징계도 못했고, 그러나 조금씩은 달라지고 있다. 어, 일단 지난 오일팔 때 주호영 원내대표를 비롯한 의원들이 가서 진정성을 어느 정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과거와는 다른 호남의 광주 시민들도 그 과거, 과거와는 다른 반응을 보였어요.
그런 느낌 받으십니까?
그때 배척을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까지 하-, 않으셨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번에 주호영 원내대표도 오일팔과 관련해서 당에서 망언을 한 분들에 대해서 어, 지적을 하고 저희들이 그 앞으로 이 그런 일이 나오지 않도록 책임 있는 조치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했고, 오일팔 정신을 어, 우리 정강정책에도 담겠다 이런 걸 한 건 굉장히 잘한 거고, 이제 보다 구체적인 또 실행을 해야 되고요. 호남을 다가가려는 노력을 조금씩 조금씩 이번 수재를 계기로도 오히려 민주당보다 또 먼저 갔고, 물론 호남에 계신 분들이 약간 당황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미래통합당이 이렇게 <laughs> 오지.
예.
아, 그러나 처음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나 자꾸 다가가서 말씀 듣고 그쪽에서 바라는 많은 민생 과제들도 있고 하니까 뭐 미래통합당이 노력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러고 아마 굉장히 더 주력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국민통합특위를 또 만들었습니다. 이제 정운천 위원장을 이제 발족을 했는데 그 특위 위원들이 또 열심히 활동을 해서 아, 호남 쪽에서 보기에 미래통합당이 많이 달라졌다 이런 느낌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여기, 네.
또 한, 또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면, 가령 지금 이제 공수처 같은 경우도 아직 지금 이제 법은 통과가 됐는데, 어, 사실은 기구 구성해야 될 시한이 지금 넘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지난번 규칙의 시한을 넣겠다고 했다가 못 넣었죠.
예, 예, 예.
예.
근데 현재 법으로 따지면 사실은 공수처장 선임 같은 경우는 보면 그 어느 누구도 자기 정파 사람을 넣을 수가 없는 구조거든요, 보면. 오히려 그 두 명의 추, 이 추천위원 두 명을 가지고 있는 이게 보면 야당, 특히 이제 미래통합당의 의사대로 공수처장이 정말 선발될 수 있는 가능성도 오히려 거꾸로 보면 있는, 예, 있다고 볼 수도 있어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합리적인 어떤 법 집행에 대해서는 국정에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협력하는 이런 자세나 모습을 보이는 게 국민들이 보기에는 통합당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차분하게 국정을 수행한다.
아, 그래요? 음, 야당도 협력하는 게 필요하다. 음, 아하, 음, 음.
이런 어떤 역할들이, 예,
모든 것에
네.
예, 예, 예.
맞서기보다는 어느 사안에 대해서는 그게 필요하다. 아.
그 문제보다 더 급한 게 사실은 이번 수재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신 우리 국민들에 대해서 보상할 건 보상하고 또 복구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 차 추경 문제를 미래통합당이 먼저, 사실 국민들이 이 문제가 훨씬 절실할 겁니다.
예, 예.
근데 이에 대해서 지금 뭐 여당의 태도를 보면 이거 할 건지 말 건지 잘 지금 현재 감이 안 잡히고 정부는 부정적이고, 근데 예, 이, 이 공수처 문제는 약간 지금 논쟁적인 사안이니까 저는 이런 것들을 먼저 이렇게 풀어나가는 노력이 중요하다 이런.
이후에 재정 상황 보면서 하겠다라는 얘기죠. 예. 예.
네, 김 의원님, 이 통합당이요, 기본소득을 정책 일 호로
예, 맨
네,
내세웠습니다. 네, 그러면서
앞쪽에 뒀어요.
예.
예.
여당에서 이탈한 지지자까지 끌어모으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재명 지금 경기도지사가 올 연초에 지금 기본소득 얘기를 했었고, 근데 그때 통합당 의원님들의 상당수의 반응은 야, 지금 대한민국의 재정적자가 지금 상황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얼마만큼 가고 있으며, 두 번째 가령 일 인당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준다고 해봐야 그게 사실 그렇게 많지도 않은 돈, 돈인데 월 삼십만 원 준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이 예산 추계를 해보면 근 한 구십조 가까운 예산이 되는데 오백조 규모에서 구십조를 추구한다는 것이 사실은 불가능한 거 아니냐.
네.
그래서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말잔치에 그치는 것이 이게 불가능한 것이다. 현재 대한민국의 예산 구조상. 이렇게 미래통합당 의원님들의 상당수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님 주도하에 지금 기본소득을 하겠다고 하는데, 첫째 궁금한 거는 그러면 미래통합당의 당 의원님들은 몇 퍼센트나 이 기본소득에 대해서 동의를 하는 것인지, 두 번째는 여기에 대해서 현실적인 그때 이 이재명 지사를 비판했던 그 논리, 그게 지금 현실적으로 구체적인 실행 방안과 관련해서 미래통합당은 도대체 그걸 가지고 있는지 그걸 한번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 와, 이번에 일단 넣긴 했습니다만 네. 약간 원론적으로 좀 추상적으로 넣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분명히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제일 먼저 이 화두를 던진 셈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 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럼 뭐 언제 <laughs> 어떻게 가능한 거냐, 이게 궁금한 거죠. 근데 지금 당장은 쉽지 않은 과제 아니냐. 이제 기존에 우리 사회복지 체계가 있고 이것까지 다 한꺼번에 고려를 해야 되는 문제고 또 예산 확보 문제가 있고, 그래서 일단은 아, 중장기적인 과제로 어, 삼고 일단 이걸 집어넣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 여기에 들어가 있는 정신이 우리 이제 국민의 삶의 질에 대한 어떤 기본을 우리가 국가가 이제 보장을 해주고 또 양극화를 해소해 나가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를 하겠다, 이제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예.
이거를 이제 앞으로 풀어가는 문제는 상당히 정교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현실에 맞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린다.
예.
그리고 이제 김 의원님 부동산에 대한 대안에 대해서 잘 미래통합당 뭔지 모르겠다 하는데, 미래통합당은 대안을 이미 선명하게 던졌어요. 다만 홍보가 잘 안 돼서 그런데 열 가지 대안을 다 냈습니다. 그러니까 공급을 확충하겠다는데 그거를 지금 정부 안하고 비교하면 어느, 어떤 쪽이 현실성이 있는지 금방 알 겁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종부세 기준도 지금 구억 원이 지금 뭐 십몇 년 전에 고가 기준인데 이거 올려야 된다. 이걸 십이억으로 상향을 해서 국민들이 이 세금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걸 좀 덜어줘야 되고, 이 보, 보유세를 올리면 거래세는 낮춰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래서 양도소득세 이 중과 문제 이것도 낮추는 쪽으로 대안을 이미 제시를 했었습니다.
통합당 쪽에 대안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죠. 예.
네.
예. 이번에 통합당이 새로운 변화 시도, 비대위 변화 시도 관련해서 하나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부에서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뭐 타, 특별 사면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그건 이제 확정된 이후에 논의가 될 사항이니까요.
네.
대신 뭐하고 맞물려 있느냐?
이번에 비대위 주장한 것 중에서 어, 탄핵 관련 문제에 대해서 말끔하게 그 책임지고 사과하고 지나가야 된다라는 얘기였었는데 그게 정리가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네. 글쎄, 이게 통합당 내부에서도 어쨌든 박근혜 대통령과 이런저런 인연이 있는 의원들이라든지 당직자들이 상당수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지금 김종인, 이 주호영 체제가 그런 부분을 얼마만큼 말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지, 그건 스스로의 어떻게 보면 쇄신 역량이라고 봐야겠죠. 그건 이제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고요.
음. 예.
어쨌든 지난번에 이제 퇴임하시는 문희상 의장께서도 이 사면과 관련된 화두는 살짝 던지고 가셨거든요, 보면.
네.
그래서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 임기 끝날 때까지는 우리 사회가 이 문제를 어떻게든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긴 해요.
네. 당장의 문제는 아니지만 대신 이제 탄핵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고 맞물려 있기
예, 아니지만. 예. 예.
예, 사실은 이번에 정리를 하는 게 저는 좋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때문에. 예.
어, 아마 이 일단 정강정책과 관련해서 기초 작업은 끝내놨고, 소위 비대위에서는 이제 통과가 된 상황인데 이제 의원총회도 거쳐야 되고 하니까 그 과정에서 논란이 생길 수도 있어요. 게다가 이제 기초 기본소득 문제도 그렇고 많은 의견들이 뭐 분출될 수 있지만 큰 흐름은 결국은 무난하게 좀 뭐 넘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이 탄핵의 잘잘못을 따, 따지기 전에 지난 정부가 어, 결과적으로 실패한 문제에 대해서 그거는 우리 미래통합당이 책임을 느껴야 된다.
예.
이제 이런 취지로 국민들께 예, 사과 말씀도 드리고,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결국은 이제 그 당시 여당으로서의 이제 책임 자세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거듭나겠다는 그런 취지는 아마 의총에서도 저는 통과되리라고 봅니다.
네, 이 문제 한번 짚어보죠. 지금 보니까는 그 여야 원내 사령탑, 원내 대표를 맡은 게 백 일이 된다고 그래요. 내일이면 오늘 내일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네. 네.
김태년 여당의 원내대표, 또 다 사실상은 당 대표가 나중에 비대위원장의 대표 역할을 했습니다만은 당 대표 역할까지 겸했던 주호영 원내대표, 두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일단 김태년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어, 정부 또 여당 입장에서, 특히 정부 입장에서 추진하고 싶은 정책적인 과제들을 사실은 이십일 대 출범 초기에 그냥 온몸으로 이게 불도저처럼 밀어붙여서 결국은 이걸 끌고 나갔던 측면이 있거든요.
네. 네.
보면 물론 이제 현실적으로 의석 숫자가 그걸 가능하게 가능할 배경이긴 했지만, 그래도 상황에 따라서는 이걸 추진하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게 나중에 독이 될지 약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약간 뭐 독이 될 측면도 있겠지만 어쨌든 근데 그렇죠.
음. 추진력으로 봐서는 뭐 역할을 했다.
예, 그 추진력
독이 될지는 모르겠다고 독에서 요소가 남아있다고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제 정무적으로 어떻게 이제 작동을 할지는 이제 지켜봐야죠. 특히 이게 최종적으로 대선 가까운 시점에 갔을 때 국정 전반에서 특히 국민들의 체감하는 민생에서 뭔가 이렇게 잘 됐다, 문재인 정부 이 오 년이 잘 됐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면 이게 결과적으로 약이 되는 거고, 그게 안 되면 그럼 결과적으로 독이 되는 거고 그런 거죠.
예. 음. 예, 주호영 원내대표는 초기 어, 어, 개원 협상 중간에 그만두겠다라면서 저를 일주일 이상 돌다가 다시 복귀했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글쎄 이제 밖으로 도는 것은 누가 봐도 자기 자리를 이탈하는 것이라 그렇게 모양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어, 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소속 의원들 이렇게 다독여 가지고 결국은 이게 밖으로 안 튀어나가고 장외투쟁 할 수도 있었는데 장외투쟁 안 하고 국회 안에서 어쨌든 할 수 있는 이렇게 최소한의 역할을 하도록 이끌어 나간 점, 이런 점은 어려움 속에서도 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돌아와세요. 주호영 원내대표는 특히 이제 원내에서 약하기 때문에 대국민 메시지가 중요한데 그런 역할은 잘했다고 보세요. 어떻습니까?
저는 어, 비교적 무난했다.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의 김태년 원내대표가 의석수도 많고 하니까 많은 힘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 힘을 다 쓴다고 좋은 거냐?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뭐 추진력 이야기 하셨지만 추진력 있어 보여요. 그러나 다른 말로 바꾸면 정치력은 없어 보이는 거죠.
음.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하고자 하는 거를 입법을 했습니다. 예컨대 지금 뭐 부동산 관련법, 뭐 임대차 관련 삼 법 다 포함해서 또 세금 올리는 거 다 해서. 근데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시장의 반응이나 민심은 냉소적이에요. 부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 법이 만약에 부작용이 났을 때 책임은 온전히 김태년 원내대표 져야 돼요. 미래통합당이 생각하는 것들 전혀 반영 안 하고 밀어붙였단 말이죠.
예.
아, 그래서 지금 지지율 하락도 김태년 원내대표의 그런 밀어붙이기가 하락의 한 이유가 된다.
예.
뭐 추미애 저는 법무부 장관 문제도 굉장히 크다고 보지만, 그다음 주호영 원내대표가 많이 밀리는 양상이었죠.
예.
그리고 이제 미래통합당 적극 지지층에서 뭐 하는 거냐, 제대로 투쟁 못 하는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말씀하신 대로 밖으로 뛰쳐 안 나가고 그래도 국회 안에서 미래통합당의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을 한 점, 비록 입법으로 반,
대중에게 전달은, 국민에게 전달은 잘 됐다고 보십니까?
어, 다 됐다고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윤희숙 의원 발언이 상당히 저는 히트를 쳐서 이제 같이 그러면서 관심이 모아졌어요.
예.
미래통합당의 메시지에 대해서. 그러면서 그 이후에 메시지는 좋아졌고 수재 상황에서 보다 민주당보다 선제적으로 또 의원들이 조용히 가서 이번에 의원들이 온지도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예.
삼백 명이 뭐 호남에 가서 남원에 가서 조용히 봉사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현명한 지금 판단으로 잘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네, 마지막으로 짧게 답 듣도록 하겠습니다. 두 원내대표가 다가오는 정기국회에서 정면 승부를 펼칠 거란 전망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정기국회죠. 이제
앞으로 해결의 숙제가 있다면요?
가장 중요한 건 협치죠. 그러니까 예, 여당은 정말 고개 열 번, 스무 번, 백 번이라도 숙여야만 이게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 여당이 참 겸손하게 일을 하는구나.
네, 협치.
그, 네.
협치 말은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네.
근데 결국은 이게 이제 자기 스스로 자기 노력이죠. 자기 절제고 이제 그걸 얼마만큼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예, 그 협치는 사실 지금 의석 구조상 민주당이 그런 작심을 하지 않으면 쉽지는 않은데요. 아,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 미래통합당이 활로를 개척하려면 이제 윤희숙 의원처럼 우리 국민들이 절실히 생각하는 문제를 정곡을 딱 짚어서 대안 제시와 함께 이야기를 해주는 노력, 그게 비록 채택은 안 되더라도 울림이 이제 상당히 있고 국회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시선이 이제 그쪽까지 간 것 같아요.
예.
아, 비록 입법으로는 안 되더라도 아, 메시지를 정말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메시지를 낸다면 박수를 보내는 이런 이제 환경이 조성이 됐기 때문에 미래통합당이 그걸 잘 이용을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두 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뉴스엔의 맞짱 토론 김경진, 이상일 전 의원이었습니다.